있는데 여기도 wrapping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 잘라서 붙이거든요. 이 그릴 순정으로 교체하시려면 센터에서 한 백만 원 주셔야 됩니다. 직전 영상에 제 얼굴 비추지 말라고 차 보러 왔는데 왜 네 얼굴 보여주냐고 하시는데, 차 영상이랑 차 이미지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차종 찍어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랑. 안녕하세요. BMW 파크 박종훈입니다. 오늘 쉬는 날 아침 일찍부터 지금 출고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출고할 차가 최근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량인데 오늘 또 출고하게 돼서 한 번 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출고할 차량은 바로 여기 뒤에 있는 오이공아이 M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블랙과는 좀 다르죠. 이 차량은 소피스토 그레이입니다. 소피스토 그레이 차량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에디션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색상이거든요. 이 원래도 소피스토 그레이를 좀 좋아하긴 했지만 지금 이 그릴이 블랙이잖아요. 라이트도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이 소피스토 그레이 컬러랑 이 블랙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이 그릴이 일반 모델처럼 알루미늄 색상으로 들어갔을 때랑 이렇게 순정 그릴로 바뀌거나 wrapping을 했을 때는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. 그럼 차량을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릴부터 보시면 그릴은 테두리만 블랙이 아니라 전부 다 블랙입니다. 완전히 까맣게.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좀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wrapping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 잘라서 붙이거든요. 그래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 순정 파츠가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럴 걱정이 없겠죠. 이 그릴 순정으로 교체하시려면 센터에서 한 백만 원 주셔야 됩니다. 공임비까지 하면 더 들고요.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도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라이트 대비해서 시동이 꺼져 있을 때 굉장히 어두운 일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릴이랑 통일감 있는 그런 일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, 이 소피스토 그레이 바디 컬러가 이렇게 어두운 데 들어와 있으면은 굉장히 블랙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밖에 나가면 또 느낌이 좀 달라져요. 블랙이랑은 좀 느낌이 다른 그런 묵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쪽에 휠 보시면 휠은 사이즈와 디자인은 똑같고요. 캘리퍼가 이렇게 레드 캘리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옆쪽에 여기 이십육 년식이어서 이제 M 배지가 사라졌죠. 그리고 쭉 둘러서 후면으로 가게 되면 이 테일게이트 위쪽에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테일 램프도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 모델 대비해서 살짝 더 어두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럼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차는 내장 색상이 브라운입니다. 그리고 에디션이라서 시트 벨트가 이렇게 삼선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부분 외에는 나머지 부분들은 다 동일합니다. Ambient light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. 스피커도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. 정규 모델 대비해서 다른 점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제 이 직전 영상에 제 얼굴 비추지 말라고 차 보러 왔는데 왜 네 얼굴 보여주냐고 하시는데 그런 말씀 하시면 저 상처받습니다. 제 채널인데 제 얼굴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? 보기 싫어도 조금 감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차 영상이랑 차 이미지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차종 찍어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랑 사진 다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제 채널에 제 얼굴 나온다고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이어서 설명드리면 이 소피스토 그레이의 지금 브라운 시트, 이 차량 지금 재고 아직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지금 아마 출고 가능한 모델은 블랙은 출고가 불가능하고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도 재고 좀 여유 있고 요 소피스토 그레이도 현재 출고 가능하니까 저는 일반 모델보다는 이 에디션 모델 적극 추천드립니다. 확실히 이 에디션이 훨씬 예뻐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 모델 같이 고려 중이셨던 분들은 저는 이 에디션 모델 적극 추천드리니까 재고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재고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